안녕하세요. 시벨리우스 강좌 올리는 최윤서 샤이닝 조님께서 20소절의 곡에서 8마디는 보컬 기타, 나머지는 보컬 파트 한 줄로만 그릴 수 있는 방법하고 질문 주셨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목적이 조금 다를 수도 있겠네요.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준비를 악보를 보컬, 기타가 나와 있고요. 브라켓으로 묶여 있고 8마디까지는 브라켓으로 묶고 9마디째부터는 보컬 한 줄로만 나타나도록 하게 하는 방법. 첫 번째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ift를 이용해서 9셀 기타 부분을 선택하고 난 뒤에 레이아웃 셀 그리고 Hide Empty Stave 누르면은 말씀하신 그대로의 악보가 구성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조금 생각해 보니까 말씀하신 게 이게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정도로 다시 돌려놓고 결국은 보컬과 기타가 계속 나와야 하는데 브라켓이 중간에 9마디째부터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 부분도 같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악기를 좀 더 넣어주고 악기와 함께 약간 가려서 우선 악기 두 개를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기타, 스틱 기타를 넣었습니다. 위치는 지금 있는 것보다 아래에 있도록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보표가 4개, 큰 보표로 4개가 있는 으로 만들었고요. 브라켓이 이렇게 보컬 기타로 묶여 있으니 이 부분은 보일 필요가 없죠. 해서 레이아웃에서 Hide Empty Stave로 없애주시면 아까와 똑같은 설정이 있는 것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타가 또 있다고 쳐요. 이 부분을 역으로 여기서부터는 복사를 해서 여기까지 붙여넣는다. 이렇게 입력이 되었을 텐데 이 부분을 지워보세요. 지우고 다시 이 부분을 하이드 해주시면은 말씀하신 것일지도 모르는 그런 악보가 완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컬 기타, 브라켓이 있는 보컬 기타가 나오고요. 브라켓이 없는 보컬 기타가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이름은 이런 영어, 한글 이런 거는 더블 클릭하셔서 지우고 바로 쓰시면 돼요. 입력하시면 되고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질문 있으시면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